은행 업무나 쇼핑할 때 꼭 필요한 공인인증서. 어디에 저장하세요? 하드디스크? 안 돼요. 가장 위험한 곳이 하드디스크예요. USB? 휴대폰? SD카드? 사실 어디에 저장하더라도 정보가 유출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디에 저장해야 하는 걸까요? 안전성이 보장된 USIM. 스마트폰에 USIM에 저장하면 되겠죠? USIM 스마트 인증 서비스는 USIM의 공인인증서를 바로 발급받을 수도 있고 기존에 다른 곳에 저장해 놓았던 인증서를 USIM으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USIM 자체에서 서명하고 서명했다는 결과만을 PC로 전송하기 때문에 인증서 유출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USIM에 저장한 인증서로 PC에서 전자서명하기. USIM 스마트 인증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먼저 PC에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합니다. 웹사이트 첫 화면에 보이는 PC 프로그램 설치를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어디서든 USIM 스마트 인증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에서 이용해 볼까요? 먼저 은행 웹사이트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한 후 인증서 저장 위치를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스마트 인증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신 통신사를 선택한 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앱을 실행한 후 스마트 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스마트폰 뱅킹에서 전자서명하기. 스마트폰 뱅킹에서도 USIM에 저장된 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하는 은행의 앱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누른 다음 USIM에 저장된 인증서를 선택하고 스마트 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정말 쉽네요. 인증서 유출 걱정 없는 스마트 인증. USIM 스마트 인증 서비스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전자서명하세요.